친구분은 누구십니까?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의 고통을 참을! 가자. 가자. Oh, <laughs> oh. hey, so so. 오늘이 밤에도 말씀하실 그분은 누구십니까 이제 hey, so 어, 태호스나여름철 어떠셨죠? 여름순환아 진짜 말할 수가 없어요 어떠셨나요 정현선생님? <laughs> 아 여기 지가 기도 제목이 뭐였는지 아세요? <laughs> 눈물 흘리게 해달라고 어. 이번 여름철환때 눈물이 고여서 눈물이 떨어지고 있더라고요 다 하나님께 감사했다 <laughs> 네, 뭐. 반갑습니다 또만나네요 오늘 어땠냐고요? <laughs> 네 그럼 뭐. 다 아시는 대답일 것 같아요 그럼나 <laughs> 안산지구 파이팅! 결혼당 네. 순장 써서 네. 어여튼 그냥 잘 되자 네. 여름 수련 어땠어요? 네. 아 네. 정말 네. 은혜롭소 좋았습니다 네. 어, 네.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. 수련 어땠어요? 내일 원래 안 하는데 네. 네. 내일 네. 한번더 하려고 네수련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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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떠셨나요? 너무 좋아요 뭐가 좋아요? 비안 와서 안 했어요 나 계속 비 왔으면 좋겠다 항상 종혁 순장님 오늘 여름 수련 어땠어요? 비자스 커뮤니티 타 좋았어 영차 네. 오늘 출연해 어땠어요? 다들 안 민크러스 좋겠습니다 장난으로 아아 가고 있습니다. Yeah, no, no, no. Oh, Jesus I've seen for oh, Yeah. Hey, you